네, 안녕하세요. 시월 십오일 열두 시부터 리니지 투 엠 사전 캐릭터 생성이 시작됐는데요. 리니지 투 엠 사전 예약 사이트에서 사전 캐릭터 생성을 하시고 사전 혈맹 결성도 하시고 그 다음에 보면 하단에 미니게임이 있습니다. 네, 이 미니게임이 뭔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미니게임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새로운 팝업 창이 하나 뜨는데요. 어, 지금은 저는 이게 재료가 좀 몇 개 들어있는데 맨 앞에 보시면 이 상자가 있습니다. 이 상자를 열게 되면은 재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재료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. 이 황금색 상자는 어디서 얻으실 수 있냐면은, 네, 이 도움말 보시면은 이렇게 받으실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오시고요. 자, 그럼 우리가 받은 재료로 이제 무기를 제작해야 되는데 무기는 총 여섯 가지를 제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무기 제작 탭으로 가시면 각 클래스별, 각 등급별 무기가 있는데 저는 일단 제일 높은 등급의 무기로 시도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실패, 제작에 실패도 하고요. <laughs> 네, 성공을 해야 되는데. 어, 음, 아, 네, 이렇게 성공을 하면은 이제 무기를 얻게 되고요. 자, 이 무기, 얻은 무기는 여기 메인으로 오시면은 방금 만들었던 무기가 있고요. 이 무기를 꼭 장착을 해주셔야 합니다. 네, 이 무기를 장착하게 되면은 네, 상단에 스코어가 천 점이 생겼죠. 이 무기에, 각 무기에는 스코어가 있는데 보시면 등급이 높을수록 스코어가 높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당연히 높은 스코어의 무기를 제작을 해서 끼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자, 저는 처음에 이게 게임 시작하면은 무기를 하나씩 주는 건가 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단순히 미니게임인 것 같아요. 자, 재료가 남았으니까 다른 클래스의 무기도 제작을 해볼게요. 이 확률이 그렇게 높진 않은, 네, 아, 네, 저는 <laughs> 재료가 없어서 네, 더 이상 만들지는 못하고요. 자, 이렇게 무기를 끼시면은 스코어가 나오는데 이 스코어가 뭐냐면, 자, 여기 도움말로 가시면 네, 스코어에 따른 획득 포인트, 매주 수요일 여섯 시를 기준으로 이 스코어별로 포인트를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. 포인트를 지급해 주고 이 포인트로는 포인트샵에 가셔서 아이템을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. 이 아이템을 리니지 투 엠이 오픈했을 때 아마 지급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게임 시작하기 전에 미리 좀 아이템을 구해 놓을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보시면 지금 총 무기가 여섯 개인데 여섯 개까지 낄 수 있는데 최고 등급이 천 점이에요. 그러면 여섯 개를 다 만들었을 때 육천 점, 네, 육천 점이고 그러면 매주 십만 포인트씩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 보시면은 만 이천 점까지도 나와 있는데 점수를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무기를 강화하시면 됩니다. 실패할 때마다 강화 주문서를 주는데 강화를 하게 되면 점수도 함께 오르게 되고요. 자, 이게 육 강까지는 안전구간이라고 해서 백 퍼센트 성공을 하는 것 같아요. 네. 자, 근데 육 강부터는 위험 구간입니다. 위험 구간이라서 좀 신중해지셔야 되는데, 이게 만약에 강화 실패를 했을 경우에 그냥 실패뿐만이 아니고 무기까지 사라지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위험 구간부터는 이백 점씩 스코어가 오르고, 저도 이 이상으로는 많이 못 올라가 봐가지고 모르겠는데, 자, 강화를 하면, 자, 이렇게 실패하면은 무기가 없어집니다. 네. 그래서 날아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강화하실 때는 좀 신중히 하셔야 되고, 아마 여섯 종류의 무기를 다 모으신 다음에 좀 여유가 있을 때 그 이후 강화를 진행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네, 이상 리니지 투 엠 미니게임, 안하면 손해인 미니게임, 네, 오픈 전까지 꼭 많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여기까지 리하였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